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따라만 해도 수익 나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매매 잘하고 계시죠? 오늘도요, 여러분, 우리 이 방에서 보시면 우리 함께 공략을 했던 거. 자, 수젠텍이에요. 며칠 날 들어갔어요? 11월 6일 날 들어갔던 수젠텍 독감 관련주 및 신기로 대응. 자, 우리로 우리가 매도했었죠. 수익 내가지고 매도했던 물량으로 진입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가지고 함께 수익들을 내셨는데, 여러분들도 요쪽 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 무료로 여러분들 원포인트 강의, 시황 브리핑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쪽 방으로 입장들 하세요. 입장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도 우리가 95,900원에 들어갔었거든요. 한국항공우주 95,900원에 들어갔었는데 지금 대응가 대비 한 18% 정도 상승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대응하시면서 함께 수익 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에서요, 여러분, 매매기법 이거요, 여러분. 원래 10월 달까지만 알려드렸던 거 아시죠? 10월까지만 진행을 했었어요. 우리 1억 만들기 채널, 그죠? 우리 본 채널 제가 정말 아끼는 채널이에요. 지금 구독자가 1,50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한 2,000명까지 늘리기 위해서 제가 요 매매기법을 여러분들께 오픈을 했었잖아요. 근데 10월 달까지만 알려드리고 나서 안 했었거든요. 아까워가지고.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왜 나는 안 알려주느냐라고 말씀들 많이 하셔서 올해 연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꼭 배워가세요. 오늘 영상에서 그 매매기법 다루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오늘 관심을 갖고서 반드시 대응을 해봐야 되는 종목 가지고 왔어요. 지금 기술적 반등 구간에 진입을 했거든요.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볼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같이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에이프로젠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얘요 놓치시면 안 돼요. 우리 공부하고 있는 매매기법에 포착이 된 종목이에요. 자, 얘는 어떤 종목이에요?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죠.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예요. 자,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유럽 EMA 이슈가 있었죠. 유럽 EMA에서 승인 관련 이슈, 즉 <clears throat> 간소화를 시켜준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에요. 예전에는 이거 준비하고 이거 준비하고 이거 준비해서 임상 3상까지 진행을 해야지 승인을 내어줬었는데 유럽 EMA에서 뭐라고 했느냐? 자, 너희들 말이야, 일부 요건만 갖추고 있으면 임상 3상을 진행하지 않아도 우리가 승인 내어줄게 라고 하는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프로젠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던 임상 3상을 자진해서 중단을 했습니다.
호재예요, 악재예요? 호재예요. 왜? 임상 3상에 들어가는 돈이 한두 푼이에요? 그죠? 돈이 굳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찌되었던지 간에 요 구간이었거든요. 어찌되었던지 간에 급격한 상승이 한 번은 만들어졌어야 돼. 빠지더라도. 주가에 영향을 줬어야 돼요. 근데 잠잠한 거예요. 잠잠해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 코스피가 코스닥이 얼마를 가네 뭐 하네 라고 하면서 난리법석 브루스를 떨었는데 얘네들은 숨죽인 채 있었죠. 오히려 하락을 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너무나 수상한 움직임들이 나왔었는데 왜 그런가 해서 봤더니, 자, 얘네들이 자회사가 두 군데, 자손회사가 네 군데가 있어요. 그 중에 에이프로젠, 바이오, 로직스가 있죠. 얘네들이요, 여러분, CDMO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더라. 무슨 얘기냐? 위탁 개발 생산이에요. 위탁 개발 생산. 이거를 얘네들이 앞두고 있거든요. 이거 만약에 얘네들이 도장을 찍잖아요. 그러면 증권가에서 뭐라고 얘기가 나오느냐? 바이오시밀러 시장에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엄청난 수익성이 담보가 되기 때문에 엄청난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얘는 한 번 상승이 나오잖아요. 무섭게 상승하는 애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에이프로젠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보자 이거죠. 그죠? 기술적으로 볼 건데 한 번 상승이 나오면 절대 잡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요거예요. 자, 한 번 상승하잖아요. 얘 이렇게 가요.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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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상. 여러분, 이렇게 가는 애입니다. 5,000원짜리가요. 6만원 근처까지 가는데 몇 개월 걸리지가 않았어요. 그죠? 자, 그러면 차트를 우리가 길게 보았을 때, 야, 이렇게 모아와서 여기에서 해먹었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는 안 봐도 되잖아요. 하락을 한 자리서부터만 보면 되겠죠. 그럼 차트를 여기서부터 이렇게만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여러분? 이 오랜 시간 동안에 해먹은 자리가 있습니까? 없죠. 그런데 우리는 보수적으로 할 거니까 오케이, 야, 너희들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었구나. 야, 니네들 여기에서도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었구나. 다 해먹었다라고 치자고요. 그냥. 예. 우리 보수적으로 할 거니까. 그런데요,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자리가 요 자리하고 요 자리였어요. 그러면 요 구간을 한번 봐야 되겠죠. 차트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아, 너희들 이렇게 모아와가지고 여기에서 터트렸구나. 오케이. 야, 여기에서 모아와가지고 여기에서 터트렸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역대급 거래량 터진 이후만 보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차트를 어디서부터 보는 거냐? 이후서부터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기업 열심히 모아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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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여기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거래를 했습니다. 그럼 누군가의 주머니에는 이 물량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해먹은 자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가지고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 이 거래량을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2,500만 주, 이거 3천만 주, 며칠 전에 4,400만 주, 이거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절대 못 만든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1차 목표가 단기로 봤을 때는 1차, 여기 2차, 여기 3차 바로 바로 잡히죠. 여기까지는 단기예요, 단기. 이거는 그냥 올라온다니까요, 여러분. 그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여러분 보세요. 지금요, 아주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시도하다가 실패했고요. 몸통으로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돌파한 자리를 지지를 받고 저점 올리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점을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저점을. 이거요, 여러분 돌아나가잖아요. 그냥 동전주 탈출할 겁니다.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제가 지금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거든요. 이 방에서 제가 진입 타이밍 말씀드릴 테니까 732원짜리 한 주만이라도 한번 사보세요. 한 주만이라도. 아시겠죠? 엄청나게 여러분들 멋진 광경을 보게 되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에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방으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잠시 후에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에이프로젠 놓치지 말고 함께 오셔서 꼭 대응하셔가지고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요, 우리 오픈방 입장 방법 하고요. 그리고 매매기법. 진짜 여러분 이거요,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아까워서 안 알려드리려고 한 건데 큰 마음 먹고 다시 오픈하는 겁니다. 꼭 배워가세요. 놓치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온해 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온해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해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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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이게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